그리고 다음 영상. 안녕하세요, 초등학생입니다. 어, 투구폼이 고민이 돼서 참가했어요. 안지만 선수님께 쓰리쿼터에 맞는 투구폼을 추천해주세요. 소주잔 커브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멘트가 대박이네. 기죽지 마시고 좋은 야구 팁을 많이 알려주세요. 아, 초등학생한테까지 이렇게 어, 기죽지 말라는 얘기 응원까지 듣는다. 너가 나를 얼마나 무시했으면 초등학생까지 내한테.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 공 던지는 거 아니었나? 일단 집은 좀 넓네. 피아노도 있고 집에 마룻바닥에 지금 돌아가는 게 로봇 청소기 같은데 뒤에 아버지, 엄마, 누나가 동생이가 어 하고 이제 가족 사진이 붙어 있는 거 보니까 화목한 가정이네. 어, 금수저네, 금수저. 됐다 됐다 됐다. 금수저. 그 부산에 있으면 레슨장 가가 돈 주고 배워라. 그 내 그 선수 소개시켜 김건한 선수라고 그 레슨장 하는 형이 있다. 그거가 돈 주고 배워라. 아, 근데 이 친구 어 팔이 먼저 나오고 요렇게 왔으면은 잡아놓는 까지 좋은데 이래가지고 이렇게 내려버리잖아요. 이게 뒤에 와서 팔이 빠지듯이 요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공을 손에 쥐고 있으니까, 무거운 걸 쥐고 있으니까 던진다는 생각에 이렇게 돼버리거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 이렇게 연습하는 거는 안 하는 것만 못하다. 나쁜 폼은 빨리 몸이 배이거든. 될 수 있으면 저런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공은 쥐고 하다가 갑자기 쑥 빠져가지고 창문을 깬다든지 아버지한테 뭐 뭉탱이 뚝배기 그래가지고 뒤지도록 쳐맞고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집에서는 공 쥐고 이렇게 빈스윙 하지 마세요. <laughs> 큰일 납니다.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엄컷 뜨니까 조심하시고 <laughs> 피드백을 주자면은 너무 이렇게 되니까 세워놓고 팔로만 던질 수 있게 먼저 어.
힘 잘 쓴다, 힘 잘 써.
어? 힘을 잘, 지금 이거 돈 주고 배우는데 맞죠? 돈 주고 배우는 데면은 지금 선출들이나 보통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싶은데. 아, 고객 관리. 아, 아, 멘트 딸랑딸랑. 이건 좋았다고? 여러분들 공을 보지 말고 폼을 봐요. 폼을. 공을 보지 말고 폼을 봐. 폼을. 공 좋다고? 나는 공은 좋은 것 같은데 폼은 별론데.
자, 이제 얘기합시다 우리. 오른쪽 무릎 보여요? 일단 이 무릎이 이쪽 어, 엄지발가락보다 많이 들어가 있죠. 이만큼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들어간 만큼 상체가 휘청될 거예요. 휘청. 이렇게 왜 하지 말라 그러면은 상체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상체가 보통 이게 다리가 이렇게 돼버리면 상체가 뒤로 기울어져요. 나는 이루 쪽으로 기울어지잖아. 근데 이 자체 자체가 일루 쪽으로 기울어져 버린다니까. 일루 쪽으로 기울어졌다가 이걸 다시 꺼내가지고 앞으로 오려고 그러면, 앞으로 꺼내서 던지려고 그러면 얼마나 큰 원을 그려야겠어요. 이렇게 잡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이게 터트려지면서 이게 이만큼 들어갔어. 이만큼 들어갔는데 이만큼 들어간 만큼 나오면서 여기까지만 오면 돼. 근데 이까지 나오다가 이까지 와버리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힘으로만 던지는 거야. 방금처럼 이렇게 빠진 상태, 들어간 상태에서 던지면은 이만큼 정, 본격적으로 오기 전까지 파워 포지션이 이래 돼버리는 거지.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시작한 거랑 여기서 시작한 거랑 이만큼 자기가 손해보잖아. 이게 작은 거지만 별로 차이 안 나지만 거리는 이게 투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크거든요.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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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와야 되는데 약간 돌아서 나온다는 거. 나머지는 다 좋아요. 다리 저것만 좀 신경 쓰고 저것만 안 돌아 나온다면 앞으로 와야 돼. 앞으로 중심 이동이 앞으로 넘어오고 저런 폼에서도 앞으로 넘어오거든 지금. 어, 저 폼에서도 앞으로 넘어온다는 거는 한 번씩 잘못해가지고 앞으로 오는 거거든. 근데 지금 여러분도 보면 보이겠지만 이렇게 돌아가지고 던지니까 던지고 나서 피니시가 어떻게 되는지 봐봐. 옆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면 옆으로 간 만큼 그 힘을 못 쓴다. 지금 자꾸 돌아간다니까. 어, 이게 베스트야 이분. 지금 다리가 확실히 안 넘어간 거. 앞으로 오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지적, 지적도 안 내. 넘어가지 말고 앞으로 뭐, 뭐 이게 넘어가지고 이렇게 막 하라고 지적해주네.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선생님 뭐라 하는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사람 통역 좀 해줄 사람. 까뜨. 분명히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 들은 대로 하는지 한번 봅시다. 어, 그래도 듣긴 들었네. 조금 앞으로 오려고 노력은 하네. 맞죠? 어, 이분은 다른 거 필요 없을 것 같아. 왼쪽 어깨 들어가는 거 조금 잡고 지금 요렇게 나오면 되는 것을 팔을 앞으로 뻗든 요렇게 뻗든 요렇게 오면 되는데 이게 요렇게 오니까 어, 요렇게 왔다가 시선 소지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조금 앞으로 온다는 생각으로 좀 던지면 될 것 같아요. 까뜨.
나이가 있으시니까 어 나이가 있으시니까 왼쪽 다리는 조금 펴진다는 거 감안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지금 사십 대가 일단 넘으신 것 같거든요. 아, 딱 사십이라고요? 거짓말 하시. 하, 저는 서른여덟이거든. 저랑 두 살밖에 차이 안 난다고요? 어? 아니 왜 그러냐면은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그거 이제 얼굴 비하를 하려고 했는 게 아니고 사십 대 넘어가지고 어, 몸 상태 감안을 해서 이 정도 나이면은 이 정도만 해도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 이 우리 방에 이제 좀 못된 친구들이 어, 뭐 외모 비하라고 이제 프레임 씌워가지고 하는 건데 그렇게 듣지 마시고요. 이 새끼들이 하여튼 문제예요, 이 새끼들이. 근데 진짜 이 정도만 던져도 충분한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정도만 해도 사회인 야구한테는 충분해. 여기서 스피드를 늘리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지금 피니시 동작 보이세요? 피니시 동작 잘 봐요. 봤어요 방금? 팔이 어떻게 돼 있어요? 팔이 오반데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근데 끝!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피드백을 제대로 주자면은 무릎도 들어오죠, 맞죠? 우리가 얘기했던 거 제일 안 좋은 거 무릎이 들어와요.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공을 던져낸다는 거는 이 상체, 상체가 고정되어 있고 노하우가 있다. 근데 폼이 더 커지지도 않고 딱 요만큼 딱 들고 딱 끝. 더 이상 더 쓰려고 하지도 않고 요걸로만 던져도 컨트롤은 다 되니까. 근데 여기서 스피드가 좀 늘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공 던질 때 복근에 힘을 주고 던지세요. 이 자세보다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힘을 주고 던질 때까지. 그러면은 이 자세가 나올 것이고 다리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상체는 요렇게 던져도 돼요. 지금 이까지는 딱 괜찮거든요. 정말 무릎도 안 나왔죠. 맞죠? 무릎 안 나와서 딱 좋아. 여기 딱 꺼놓고 딱 데이잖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이 폼만 해도 충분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무릎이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상체도 왔다 갔다 해버리고 폼도 왔다 갔다 해버리는 거예요. 요번에는 폼 괜찮을 거예요. 어, 딱 서가지고 하체 딱 잡힌 상태에서 상체로만 딱 던지고 끝나버리잖아요. 그래서 투수라는 위치 자체는 이제 몸, 몸을 써야 되니까 무릎 쓰는 거 그거 조금씩 더 신경 쓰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피니시 동작 한번 봐봐요.
지금 좀 약간 서 있는 느낌 아니야? 약간 무릎이 요래 돼 있잖아. 요 무릎을 힘이 된다면 조금 더 구부린다 생각하고, 이 무릎이 지금 각도가 약간 요 각도인데 약간 더 요 각도가 될 수 있도록. 그러면은 이렇게만 되면 다리만 조금만 더 구부리면은 이게 중심적으로 낮아질 거고 넘어오는 것도 잘 넘어올 거야. 어, 앞다리 조금만 더 구부려봐요. 조금만. 아무튼 무릎 쓰는 거 그거 신경 한번 써보세요. 그것만 신경 쓴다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나중에 뭐 내 야구 갔을 때 그때 만날 수 있으면 만나가지고 어, 폼 얘기도 할 수 있고 좋네요. 같은 리그 있으면 좋다 좋다. 어.